오늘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구 장 보십니다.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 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아멘. 자, 이제 오 일 있으면은 성탄절입니다. 뭐 성탄절이 이십오 일 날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정확한 날짜는 아니지만 우리가 그날을 정해놓고 기념하고 축하하고 또 주님이 다시 오실 그 재림을 우리가 기다리는 그런 시기로 잡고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이 오실 적에 얼로 오셨나요? 오실 적에 말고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 왕 중에 왕이 오시는데 어떻게 여관방이 하나 없어가지고 마구간에서 애를 낳을 수가 있습니까? 이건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오셨어요? 결국은 너희 지저분하고 더럽고 추악한 마음에, 마음속에도 나는 갈 자신이 있다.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전태영 집사님이 기도하실 적에 정말 예수님은 낮고 낮은 데 오셨는데 우리는 자꾸 높아지려고 하는 이런 마음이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그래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정말 그 천국 소망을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음, 오늘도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저의 재산이 얼마인지 아세요? 이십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조 오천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참 대단한 것이죠. 근데 저의 과거를 돌아보면 저가 저렇게 성공할 수 있는 그 과거는 아닙니다. 아홉 살에, 아까 저기서 문자로 나왔듯이, 자막으로 나왔듯이 아홉 살에 그 사촌 오빠한테 성폭, 성폭행을 당하고, 열두 살에 미혼모로 아기를 낳고, 그 아기 낳은 아이가 두 달인가 세 달 만에 사망하고, 그로 인해서 충격을 받아서 가출해서 마약과 아주 어두운 생활을 살다가 저가 결국은 방송계 토크쇼의 여왕으로 군림하게 됐습니다. 무엇이 저를 저렇게 만들었을까? 하나님. 우리 하은이는 <laughs> 대단해. 맞아. 하나님이. 자, 저가 정말 이런 아픔 과거가 있는데 그의 그 어, 이것이 사명이다라는 그 자기 자서전 책에 자, 그의 사명을 얘기합니다. 남보다 더 가졌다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사명이다. 남의, 나에게 돈이 많고 부가 있다는 것은 이거는 축복이 아니라 뭐다? 사명이라는 것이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벌써?
가졌다는 것은 자랑하고 거들먹거리며 남을 깔보고 방종하는 곳에 재물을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다. 그것은 이웃을 생각하고 선한 일에 부하고 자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거룩한 일을 하라는 하늘의 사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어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나눠주는 거예요. 이 사람은 나눠주더라고요. 방송에 언제 한번 보니까는 자, 당신이 최고 가져가고 싶은 게 무엇이냐 했을 때 다 자동차를 얘기했습니다. 그 어려운 사람들. 그래서 그 토크쇼에 온 많은 사람들을 자, 이 중에서 추첨해서 자, 몇 사람만 이 자동차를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그 비싼 자동차를 내가 하겠습니다. 주겠습니다. 해가지고 추첨을 다 했는데 열어보니까 그 수백만 명, 수, 아니 수백 명이 다 그 자동차를 뽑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갖고 싶어하는 소망들을, 자, 희망들을 줄 수 있는 이 여인. 그것뿐이겠습니까? 많은 사람을 정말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 그 상처받은 수많은 여성들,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 주신 물질 축복을 가지고. 남보다 아파하는 게 있다면 그것은 고통이 아니라 사명이라. 왜? 그 아파했던 그 내가 이렇게 정말 수도 없이 아픔을 당하며 그 엄마 친구한테 성폭행을 당하면서까지 그런 아픔이 있는 그가 이제는 그 아픔을 가지고 이건 고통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살리라고 주신 나의 사명이다. 이렇게 그는 생각합니다. 남보다 설레는 게 있다면 그것은 망상이 아니라 바로 사명이다. 남보다 부담되는 게 있다면 그것은 강요가 아니라 사명이다. 어떤 일에 부담스러운 마음이 자꾸 든다면 그 일을 회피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 일을 나의 일로 받아들여서 뛰어들라는 하나님의 압박이다. 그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주일학교 선생님, 목사님이 자, 그에게 이런 얘기를, 자, 강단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불가능한 것은, 자, 하나님에게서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이 얘기를 듣는 그 어린아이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에게서는 불가능이란 없다는 것을 그때 그는 믿었다고 합니다. 오늘 하은이가 아멘 제일 먼저 했어요. 음? 여러분, 어렸을 적에 어린아이들은 참 순수하잖아요. 음? 아까 이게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하나님이 딱 하은이는 얘기하잖아요. 나는 하은이가 저 여인보다 더 세계를 막 흔들 수 있는 그런 여성이 되길 원해요. 아멘. 아멘. 아니, 어렸을 적에 무엇을 듣고 자라느냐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 자, 나도 저 여인처럼 될 수 있다. 자, 중요한 것은 내가 돈을 많이 가졌다, 이조 오천억을 가졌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나에게 주신 축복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거냐. 하나님이 이에 일을 하겠다는 것이죠. 우리 회개해야 돼. 지금 쟤는 말씀 너무너무 잘 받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 정말 어, 애플 창업자 어, 누구죠? 스티브 잡스. 어, 스티브 잡스가 그 사람이 그 재산은 얼마냐면요, 구조, 우리나라 돈으로 구조 몇천억 정도 됐다고 그래요. 대단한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이 죽을 때, 자, 이 세상을 떠날 때 그의 글을 남긴 것들이 있습니다. 자, 나는 성공의 정점에 올랐다. 다른 사람들 눈에 내 인생은 성공의 전형으로 비추질 것이다. 하지만 부는 내가 익숙해진 삶의 일부였을 뿐이다. 지금 이 순간 병실에서 누워 내 모든 생을 돌아볼 때 내가 그토록 자부했던 그 모든 명성과 부라는 것이 곧 닥칠 죽음 앞에 흐릿해지고 의미 없음을 깨닫는다. 평생 벌어놓은 부를 가져갈 수 없다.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사랑으로 말미암은 기억뿐들이다. 세상에서 가장 비싼 침대가 어떤 것이냐고 물어본다면 병상이다. 차를 운전해주고 돈을 벌어줄 사람은 고용할 수 있다. 그러나 대신 병을 알아줄 사람은 구할 수 없다. 잃어버린 것들은 되찾을 수 있다. 그러나 잃고 나서 절대 되찾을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으니 바로 삶이다.
수술실에 들어가면 자, 마저 읽어야 할 책 한 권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건강한 삶에 관한 책이다. 우리가 지금 삶의 어느 단계에 있든 결국 커튼이 내려오는 날을 맞게 된다. 가족, 배우자, 친구들에 대한 사랑을 귀하게 여겨라. 당신 자신에게 잘해라. 다른 사람들을 소중히 여겨라. 자, 그러나 이 감동스러운 이 글이지만 이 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어딘지 모르게 어둠이 흘러옵니다. 그렇죠? 결국 내가 부를 가졌지만 이것이 결국은 나를 아무 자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오프라 윈프리가 마지막 삶을 살 적에 이런 고백할까요? 아니요. 천, 천군 천사가 그를 맞으러 내려올 때 찬양하며 할렐루야 부르며 그 이 세상보다 더 좋은 세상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가겠죠. 하나님을 다 똑같이 돈이 이억 조가 아니 이조가 있는 사람이나 구조가 있는 사람이나 뭐 별 차이 있겠습니까? 아니요. 아무 심지어 아무것도 없는 우리 은행에 여러분 천만 원 정도 있으십니까? 더 계신 분도 있으시겠죠. 우리와 그와 다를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히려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면 오히려 이 사람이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 천만 원이 아니라 은행에 단 제로가 됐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붙들고 있고 예수님과 나와 동행하고 있다면 이 사람은 오히려 구조원 있는 사람보다 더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든 모든 것을 다 내가 사명으로 갖느냐, 아니면 나의 어떤 정말 내가 군림하고 내가 잘못